여러분은 오늘 아침 어떤 마음으로 집을 나서셨나요? 혹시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할까라는 막연한 불안감, 혹은 나를 숨막히게 하는 조직 내의 불합리함 때문에 가슴 한구석이 답답하지는 않으셨나요? 칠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여러분과 똑같은 고민을 하던 평범한 월급쟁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는 이십억 원의 금융자산을 가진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숫자를 공개하는 이유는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월급쟁이가 투자자가 된다는 것이 단순히 돈을 버는 기술을 넘어 내 인생의 주도권을 어떻게 되찾아주는지 그 생생한 과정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칠 년 전 저는 회사에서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보상받을 줄 알았는데 현실은 달랐죠. 맞닥뜨리고 싶지 않은 상황들, 이해할 수 없는 조직의 논리, 이런 것들이 제 영혼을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가장 무서웠던 건 십 년 뒤 내 미래가 지금 내 옆에 선배들과 다를 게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회사 생활을 계속한다고 해서 내가 꿈꾸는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답은 아니오였습니다. 그러다 한 권의 책에서 이 문장을 만났습니다. 나의 상황을 바꾸고 싶다면 내가 있는 조직을 변화시켜라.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그 조직을 언제든 떠날 수 있는 능력을 갖춰라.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조직을 바꿀 힘은 없었지만 떠날 수 있는 능력은 만들 수 있겠더군요. 그날부터 제 명함 뒤에는 투자자라는 보이지 않는 타이틀이 하나 더 새겨졌습니다. 퇴근 후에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남들이 술을 마시고 드라마를 볼 때 저는 주식시장을 공부했습니다. 특히 제가 집중한 건 어떻게 하면 돈을 버느냐보다 하락장이 왔을 때 어떻게 살아남느냐였습니다. 폭등장에서 돈을 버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는 하락장에서 태어난다는 것을 수많은 고전 투자서를 통해 배웠죠. 역사적인 폭락장 데이터를 뒤지고 위기 대응 시나리오를 썼습니다. 언젠가 올 폭풍우를 대비하며 저는 투자자의 근육을 키워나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드디어 시험대가 찾아왔습니다. 미국의 가파른 금리 인상, 시장은 공포에 질렸습니다. 제가 보유한 종목들도 속절없이 무너졌습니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결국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찍히더군요. 주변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거봐, 주식은 위험해. 지금이라도 다 팔고 도망쳐야 해. 가족들조차 걱정 어린 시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차분해졌습니다. 칠 년 동안 준비해온 그날이 온 것뿐이니까요. 여기서 월급쟁이 투자자만의 강력한 무기가 빛을 발했습니다. 바로 규칙적인 현금 흐름입니다. 시장은 공포에 질려 있었지만 제 직장 생활은 계속되었고 매달 월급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소비를 극한으로 줄였습니다. 월급은 물론 연말 인센티브까지 몽땅 쏟아부었습니다. 남들이 자산을 버릴 때 저는 그 자산들을 세일 가격에 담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가치는 제자리를 찾아간다. 이 확신은 운이 아니라 그동안 읽어온 수십 권의 책과 공부에서 나온 데이터의 힘이었습니다. 삼 년 동안 저는 그저 묵묵히 씨앗을 심었습니다. 삼 년이 지난 지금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시장은 보란듯이 회복했고 공포 속에서 매집했던 자산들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났습니다. 저는 이제 이십억 원 이상의 금융자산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숫자보다 더 큰 변화는 제 마음가짐입니다. 이제 회사에서 부당한 일을 겪어도 예전처럼 괴롭지 않습니다. 비굴하게 참을 필요도 없습니다. 저에게는 언제든 이 문을 열고 나갈 수 있는 실질적인 능력이 생겼으니까요. 조직의 부품이 아니라 내 인생의 경영자로서 당당히 설 수 있게 된 것. 이것이 제가 투자를 통해 얻은 가장 큰 수익입니다. 여러분, 투자가 위험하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제가 겪어보니 진짜 위험한 건 내 미래를 오직 조직의 선처에 맡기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이십억을 만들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내가 있는 조직을 떠날 능력을 갖추겠다고 결심하십시오. 소중한 월급을 단순한 소비재가 아닌 자산의 씨앗으로 보십시오. 그리고 하락장이 와도 도망치지 않을 만큼 공부하십시오. 여러분의 월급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종잣돈입니다. 오늘부터 그 씨앗을 제대로 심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 그리고 조직으로부터의 독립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